손의 청결이 중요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손소독제 사용이 증가했는데요. 감염 예방을 위해 생활 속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고 발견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큰 위기를 맞았던 기업이 이 손소독제로 다시 일어서게 됐는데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오늘의 기업을 소개합니다.
인체에 적합한 고기능성 화장품을 연구 개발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작년 십일월 말 제삼 회 강원도 일자리 대상 시상식에서 우수상의 영예를 안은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강원도 일자리 창출과 고용 안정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에 제삼 회 강원도 일자리 대상을 수여합니다.
더욱더 많은 인원, 저 직원들을 채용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어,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춘천 토박이 기업으로 입구부터 각종 명패가 가득한데요. 회사의 눈부신 이력은 입증 완료. 과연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강원도 춘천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해서 이십이 년째 영업을 하고 또 화장품을 전문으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 년 강원도 춘천 그 여기 약사동에서 처음에는 한 다섯 명으로 사업을 시작했고, 에, 현재는 이제 후평동 공단에 한 이천여 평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직원은 한 칠십오 명에서부터 한 백여 명 정도, 정직, 알바 포함해서 한 칠십오 명에서 백여 명 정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직접 브랜드를 개발해 다양한 기능을 가진 기초 화장품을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국내보다 해외에서 먼저 인정을 받으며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던 어느 날.
위기가 한 두 번 정도 있었죠. 일 년 이상 이제 현재 공장으로 신축 또 이전하기 위해서 한 일 년 이상 생산을 못했어요. 그때 뭐, 그때는 공장을 뭐 그야말로 정리할 수밖에 없는 아주 절실한 상황에 들어가 있었고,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국 수출길이 막혀 위기를 맞이하는데요.
힘들구나.
결국 공장 폐업과 함께 직원들에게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고
수출길이 막혀서 무급휴가를 주게 됐어. 마음이 아파.
그걸 또 헤쳐나오는데 한 이, 삼 년 정도 걸렸어요. 그 이, 삼 년 정도 걸리고 그 이후에 한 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또 그 전후해서 코로나가 막 이제 창궐 하면서 그때 또 화장품이 타격을 받아갖고 또 힘들어졌었죠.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회사를 떠나기보다 함께 일으켜 세우기 위해 송 대표와 머리를 맞댄 직원들.
그렇지! 우리의 살 길은 이거야!
그렇게 기존 화장품 제조 노하우를 집약해 저자극의 손소독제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화장품의 안전성을 과학적으로 묵묵하게 입증해온 기업답게 품질 관리에도 엄격한데요. 수많은 유해물질로부터 피부와 건강을 보호하고 안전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는 연구진들. 지금은 어떤 작업을 하는 걸까요?
오, 방금 전에 동글동글해졌어. 저희가 제품을 만들고 나면은 용기에 넣는 충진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충진을 하기 전에 이 미생물이 있나 없나 제품의 안정성을 위해서 미생물 검사를 하는 중입니다. 최근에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라 그래서 성분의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이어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클린 뷰티라는 게 대세가 돼서 제품의 성능뿐만 아니라 어, 환경성까지 생각하는 제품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고, 특히 저희가 최근에 개발한 제품인 그리앙스라는 제품이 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모든 성분을 사용했고 그 제품을 개발해서 앞으로 많은 판매가 일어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본격적으로 화장품을 만드는 제조 공정실인데요. 작은 먼지 하나라도 들어가면 상품이 변질될 수 있고 불량이 나오기 때문에 기계를 꼼꼼하게 검수합니다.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입사는 작년 삼월쯤에 입사했습니다. 뭐 요즘 기업들도 일자리를 줄여, 줄여나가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코로나 시기도 겹치고 해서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취업하고 하니까 마음이 한결 놓이는 것 같아요. 어, 일단 회사가 복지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출퇴근도 되게 자유롭게 잘 지켜줄 수가 있고 어, 이런 복지들이 뒷받침되니까 제가 일에 전념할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으면서 손소독제 생산으로 작년엔 지역에서 스물다섯 명의 인재를 채용했는데요. 축소가 아닌 사세 확장으로 회사 분위기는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회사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 사람들이 좋고요. 그리고 회사, 네, 사람들이 너무 좋고 다들 잘해주시고 그래서 일할 때도 즐겁고 재밌어요.
행복하고 의욕적으로 일하는 직원들은 업무의 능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다수의 특허로 인정받은 기술력과 정부로부터 공인받은 피부과학 연구진의 끊임없는 연구 개발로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 소비자들이 원하는 건 무엇인지, 또한 자신들의 기술을 어떻게 알려나갈지 전략회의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덕용의 사이즈의 어, 제품들을 피부관리샵에 현재 많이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기능성 그대로 해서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에서도 어, 그 기능 그대로 해서 어, 리뉴얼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해외에서는 저희가 가장 큰 마켓이 중국, 베트남, 러시아 쪽인데 지금 저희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제품은 로코블랑코 미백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크림 두 종류, 세럼, 그리고 마스크 시트에서 현재 잘 나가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제품 기획부터 생산, 그리고 판매에 이르기까지 화장품 산업의 입지를 굳히며 새로운 꿈을 꾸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러시아든 뭐 미국 시장이든 또 뭐 인도 시장이든 인구가 많은 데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그 중국에서 화장품 매출 일 위를 달린 것을 계기로 해서 그 노하우를 갖다가 어, 전 세계 시장에다 적용을 시켜서 스킨케어 제품에 대해서 진짜 그야말로 글로벌 기업으로서 어, 케이뷰티 선전에 앞장설 서야 되겠다는 생각이 아주 굳어져 있어요. 그리고 또 앞장설 자신 있다는 게 확신이 섰고요.
좋은 원료와 기술력이 만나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는 화장품 제조업체. 사람과 자연의 건강한 동행을 위해 오늘도 힘찬 발걸음은 계속됩니다.